오늘부터 데살로니가전서 시작하고 또 좀 시간도 줄일 겸해서 간단하게 데살로니가전서 개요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조그맣게 인쇄가 됐는데요. 거기 보시면은 먼저 이 데살로니가전서는 신약성경에서 특별히 바울서신, 열세 권의 바울서신 가운데서 제일 먼저 쓰여진 그러한 성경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대상자들은 이방인 신자들로서 데살로니가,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제 그리스 저쪽 북동쪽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감사, 격려, 권면, 교훈한 그러한 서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충 시기적으로는 고린도전서보다 한 십여 년 빠르게 주후 오십 년이나 오십일 년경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방인 그리스도인이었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구성원들에게 어, 특별히 사도 바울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이유는 그의 개인적인 사정에 기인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을 보면은 어, 사도 바울이 야손, 야손의 집에 그렇게 있을 때 데살로니가에 있던 사람들이 어, 사도 바울이 전하는 예수 왕이 어, 로마 황제에 반역한다 하여서 정치적인 죄목으로 어, 그를 심판하려고 했고, 그래서 급하게 데살로니가에서 사도 바울의 전도를 받은 그러한 분들이 어, 사도 바울을 어, 피신시켜서 그가 이제 베레아 쪽으로 그렇게 몸을 피했던 그러한 일화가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 사이에 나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은 궁금했던 거죠. 한, 어, 회당에서 한 두 주나 한 세 주 정도밖에 머물지 못하면서 그들에게 강론을 하고, 물론 이, 삼 주 동안밖에 데살로니가에 머물렀다 그렇게 볼 수는 없고요. 어, 회당에서 가르친 그러한, 기, 그러한 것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라고 보이는데, 그 그리스도교의 복음에 대해서 전했는데 너무 급하게 또, 어, 자신은 순교의 각오도 돼 있지만은 제자들이, 어, 이제 강권하여서 이렇게 베레아까지 피신하고 하는 그러한 해프닝이 벌어졌기 때문에 과연 데살로니가의 복음의 씨가 제대로 이렇게 뿌려졌는가 하는 부분들에서 이제 고민이 있었던 거지요. 그래서, 어, 과연 그 이후에 어떻게 됐는가 하는 그 팔로우업을 해야 될 텐데, 어, 사도 바울답게 아주 지혜롭게 했습니다. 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실이, 어, 채 알려져 있지 않았었던, 어, 그의 제자 디모데, 나중에 목회 서신을 받는 분이 되겠죠. 그 디모데를 보내서, 어, 좀 사정을 좀 알아봐라 해가지고 팔로우업을 하고 디모데가 갖고 온 그 데살로니가 교회의 형편을 듣고 기뻐서, 왜냐하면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오랜 기간에 걸쳐서 그렇게 시무했고 선교했던 교회가 아니고 급하게 피해왔던 그러한 교회인데, 이분들이 기독교 근본 진리에 대해서 잘 깨닫고 또 여러 가지 고난과 박해 가운데서, 어, 그 믿음을 지키고 있다 하는 그 점에, 어, 굉장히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하나님께, 어, 찬양과 영광을 돌리고 있는 그러한 것을, 어, 우리가 이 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부터 오 장, 육 장까지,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쭉 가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데살로니가 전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그러한 문화적인 그러한 배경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로 그렇게 정리해서 거기 주목하기에 되어 있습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듯이 어, 예수님께서 전파하신 하늘나라 복음이 과연 사기냐, 거짓말이냐 라고 하는 것은 최근에 있었던 그러한 논증이 아니고 이 당시에 특별히 이제 헬라 철학에 기인해서 그분들은 아고라라고 그러죠. 이 저 파르테논 신전이라든가 이런 쪽에 가면은 이제 큰 바위 같은데 강사를 모시다 놓고 자기의 입장을 이렇게 논증을 하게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도 하고 하면서 특별히 아테네 같은 데서는 사도 바울이 부활에 대해서 전파하니까 참 이상한 소리도 다 하는구나 이렇게 하는 그러한 것이 이제 사도행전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데살로니가 그 아테네에서 아가야 지방의 주도인 아테네에서 저쪽 마케도니아 지방의 그러한 중심 도시, 물론 중심 도시는 빌립보였습니다만 사도 바울에게는 워낙 애정이 가는 그러한 교회였고 그의 선교 초기의 교회였고 해서 어떻게 보면은 영적으로 마케도니아 지방의 중심 도시였던 데살로니가, 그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의 교훈을 받은 데살로니가 교인들, 그들에게 쏟아지는 비난이 뭐냐면 그 사람, 아테, 그 사람 그 사기꾼이야 그거, 그 사람 말을 왜 믿냐 하는 이러한 종류의 풍문이 있었던 거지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당시의 데살로니가 상황을 잘 기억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좀 성적인 문제 이렇게 나오는데 오늘날에 보면은 뭐 좀 어떻게 보면은 서양 문화가 더 무, 문란한지 동양 문화가 더 문란한지 모르겠지만 이 그리스 로마 사람들도 못지않게 아무튼 대단했던 사람들인데 유대인이나 기독교인들은 소위 말해서 이제 우리가 칠계를 범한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금기시하는 그러한 내용들을 아무렇지 않게 능력으로 이렇게 하고 이제 손가락에 이렇게 꼽으면은 야, 너 참 대단하다 하는 그 이상한 그리스, 헬라, 로마의 문화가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쐐기를 박는 그러한 말씀을 데살로니가전서에서 하시고 있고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 데살로니가 지역을 중심으로 한 마케도니아는 로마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로마는 굉장히 그 현세적인 그러한 문화를 가졌던 데 반해서 마케도니아 지방은 사실은 변방 지역이었고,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마케도니아 하면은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 필리포스, 그래서 그 사람 이름을 따서 이제 빌립보라고 지명을 정한 것이고요. 알렉산더는 누구한테 교육을 받았느냐 하면은 유명한 아리스토텔레스한테 교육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빌립, 필리포스가 그리스를 다 점령을 하고 나서 아들을 이렇게 좀 잘 키워야 되겠는데 당대 최고의 석학이 누구냐 이렇게 수소문 해보니까 아리스토텔레스다. 그래가지고 그분의 고향을 완전히 초토화시켰는데 다시 그것도 복원시키고 하면서 아주 극진하게 이제 아리스토텔레스를 모셔와서 어린 알렉산더 당시에 이제 한 열대여섯 살 되었다 이렇게 전해주고 있는데요. 그에게 이제 이렇게 가르침을 사사를 받게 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그때 무슨 교육을 받았느냐, 뭐 세계 정복 교육을 받았느냐, 아니고 교양과 문화에 대해서 교육을 받았는데, 특별히 알렉산더가 동방원정을 떠나고 나서 그 스승에게 보낸 그 편지를 보면은 아, 이분 이 사제지간에 무슨 교육이 있었구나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알렉산더가 이제 아버지의 왕위를 잇고 나서, 아버지가 갑자기 암살됐기 때문에 잇고 나서 이제 쭉쭉 오른쪽으로 치고 나가면서 저쪽 인더스강까지 그냥 아주 그냥 뭐 배가 고픈 듯이 그렇게 전 세계를 정벌을 하고 나가는데 갑자기 고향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자신의 스승인 아리스토텔레스 선생님께서 어, 책을 하나 내셨다. 그래서 무슨 책인고? 그랬더니 아, 이거 이거 그거 그거 내면 안 되는데 하고 이 알렉산더 대왕이 아주 충격을 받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 정복 전쟁을 하는 와중에 선생님에게 편지를 씁니다. 아, 선생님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습니까? 그거는 나한테만 가르쳐준다고 해놓은 거를 어떻게 발간하면은 그거 어떻게 하십니까? 다른 사람이 그거 알면은 조금 이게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약간의 항의조로, 이제 왕이 됐으니까요. 항의조로 그렇게 편지를 보냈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리스토텔레스가 보낸 답신이 걸작입니다. 어떻게 했냐면, 아, 이거는 아무리 읽어도 아, 이해를 못하네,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무슨 책일 것 같아요? 그 유명한 형이상학입니다. 그 책이. 예. 아, 저도 재학 시절에 헬라어로 된 게 아니고 영어로 된 거, 존 로스, 로스판이라고 그러는데 영어로 된 거 십삼 주 동안에 반 페이지 읽었습니다. 선생님하고. 예. 뭐 영어 그렇게 뭐, 어? 영어를 그렇게 못하냐. 영어를 못하는 게 아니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게. 그래서 아무튼 아리스토텔레스 말이 맞았다 하는 것을 체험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덧붙인 게 이거는 내 설명을 듣지 않는 이상은 읽어도 읽어도 모르네. 자, 형이상학이 뭡니까?
눈에 안 보이는 것 아닙니까? 그죠? 형이상학, 형이하학이 아니고요. 형이상학. 그죠? 눈에 안 보이는 거. 그랬을 때 이러한 정황을 왜 정확하게 말씀드리냐면 데살로니가 사람들, 그 마케도니아 지방 사람들은 이 사후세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로마 문화와 대비되는 이 헬라, 특별히 변방이었던 마케도니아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잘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거기에 곁들여지는 먼저 죽은 성도님들의 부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자세하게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십니다. 오늘, 어, 오늘 좀 이리스 안 나오신 것 같은데, 전에 이제 어, 우리 부활 주일 때 제가 이제 요한계시록 통해서 말씀을 증거했는데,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있는 첫째 부활, 그거를 가지고 이제 말씀 전하는 거 듣고 어, 한 어르신께서 이렇게 신학적으로 조금 교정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연락, 연락을 해주셨어요. 이게 뭐냐면, 어, 첫째 부활은 이제 먼저 죽은 성도님들의 부활이지, 그렇게 중생으로 처리하면 곤란하다 하는 그러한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일견 타당한 측면이 있어요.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의 근거에서 그래요. 그런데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첫째 부활이라고 나오고, 데살로니가 전서는 첫째 부활이라고 안 나오고 죽은 자들의 부활, 죽은 성도들의 부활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용어를 이제 개념을 더 이렇게 정확하게 쓰면은 죽은 성도들이 먼저 부활하고, 언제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그리고 나서 산 자들이 들려 올라간다. 그래가지고 흔히 이제 휴거라고 하는 것을 여기 데살로니가 전서에 근거해서 말을 하는 거죠. 근데 휴거라고 하는 것도 성경에 있는 용어는 아니고 여러 이제 소설가들이 만든 rapture라고 하는데, 헬라어 원뜻은 황홀경에 빠진다 겁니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수님 재림하실 때 이렇게 사, 살아있는데 이렇게 들려 올라가니 어, 굉장한 것이죠. 그래서 일단 부활에 대해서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하고 그리고 산 자들이 들려 올라갈 것이다. 특별히 어, 세대주의 천년설의 근거에서는 공중 재림하실 때 성도들이 올라가는 것으로 그렇게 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지적을 해주신 거고, 그 지적은 맞습니다. 그런데 첫째 부활은 그렇게 죽은 자들의 부활로 설명하기에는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는데, 요즘은 그렇게 보질 않고 첫째 부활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나온 것이고 죽은 자들의 부활, 그거에 대해서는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온 것이니까 그 개념 그리고 용어는 분명하게 잘 정리를 해드렸다고 보고요. 그랬을 때, 어, 그 다음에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이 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자매편 성경이다. 그럼 뭘 꼽으시겠습니까?
데살로니가 후서를 꼽으시려고 했죠. 예, 오늘은 짧게 하려고 이렇게 데살로니가 전서만 한 거고 그건 하나로 보고요. 데살로니가서의 자매편은 다름 아닌 옆에 있었던 도시인 빌립보, 빌립보에 보낸 빌립보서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읽으면서 빌립보서를 같이 곁들여 읽으시면 이 마케도니아 지방을 향한 사도 바울의 선교적인 마인드, 목회적인 마인드, 영적인 관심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빌립보서 하면은 당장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바로 빌립보서 이 장에 고난당하는 종으로서의 예수. 그래서 그 많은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킨 그러한 초대교회 성도님들의 표상이 나오지요. 물론 빌립보에 보낸 서신 자체가 로마의 감옥에 있을 때 해서 옥중서신 그래가지고 사도 바울 자신이 고난을 받고 있지만은, 그러나 보다 근본적인 고난에 대한 관심은 사도 바울은 뭐 죽든 살든 자기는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변화된 사람이니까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첫 복음을 받고 그리고 채 양육하지 못한 이 마케도니아 지방에 있는 성도님들이 받는 고난에 대해서 사도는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것이죠. 그랬을 때 데살로니가전서를 잘 읽으시면 무릇 성도가 된 자는 고난을 받는 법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정리, 그것이 사도 바울의 정리입니다. 그것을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아, 뭐 요새는 그냥 번영하고 축복하고 그냥 뭐든지 잘 되고 다 형통하고, 예, 맞아요. 말이 맞는데 어떤 의미에서 번영하고 축복하고 만사형통이냐, 이걸 잘 알아야 되는 거죠. 예수 믿는다고 백 가지가 다 잘 되냐? 아니잖아요. 우리 가운데 기쁨이 있듯이 슬픔이 있는 거고, 승리가 있듯이 패배가 있는 거고 하는 이러한 여러 가지 과정 속에서 신자들의 삶의 끝은 뭐냐면 이 최후 승리에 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 최후, 마치 마라토너가 마라톤을 달리듯이 최후 승리를 위해서 결국은 좀 힘들더라도 계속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달리는 게 힘들다고 중간에 멈추면은 꼭 표대를 향해서 갈 수가 없잖아요. 그 점에 대해서도 분명히 빌립보서에서 말씀을 하시고요. 이 데살로니가 기초가 좀 약한 것 같아서 디모데를 보냈는데 그래도 잘 믿고 있어서 너무나 안심이지만, 하지만 이 우리가 역시 몸을 갖고 있으니까 자꾸만 박해가 가해지고 예수 믿는다고 죽이고 그러면은 사실 거기서 배교하는 사람도 나올 것 아닙니까? 우리가 여기 있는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공산치하가 됐을 때 한두 사람이 가가지고 죽임당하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남아있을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그랬을 때 이러한 어린 양들에 대한 사도 바울의 그러한 목회적인 관심, 그래서 반드시 승리하라, 끝까지 승리해라, 최후 승리를 얻는 것이지 잠시 잠깐 고난에 굴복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그러한 격려 겸 또 한편으로는 경고도 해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말씀드릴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이 점에 대해서 참 힘들죠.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합니까, 사람이. 예. 오늘도 유형에 있는 부분 것들을 보면서 그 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 참 애매하게, 애매하게 이, 이, 이를 데 없죠. 그랬을 때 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아마 암송하시고 계신 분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첫째, 항상 기뻐하세요. 둘째, 쉬지 말고 기도하세요. 셋째, 범사에 감사하세요. 예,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여기에 고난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 가운데 기뻐하시고, 그런 가운데 기도하시고, 그런 가운데 감사하세요. 이것이 아직 초보 단계일지 모르는 여러분의 이 그리스도교 신앙에 있어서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놀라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모르시겠으면요, 예, 저는 압니다. 그러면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입니다. 예, 그렇게 금방 잘 알아요? 예, 성경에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백 점 말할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개인적으로 채 마무리 짓지 못하고 빠져나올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상황, 그리고 자신의 목숨을 걸어서라도 다시 들어가서 양육하고자 했던 그러한 교회 앞에 마귀가 자꾸만 훼방을 놓고 또 다른, 다른 교회들도 아우성해요. 좀 오시라고. 그러니까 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젊은 제자, 아, 이 스파이를 보내가지고 디모데에게 쭉 가서 한번 돌고 와라 하고 봤더니, 야, 이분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안도하면서, 그러나 그 뿌리가 깊지 않은 그러한 신앙 속에서 아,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꼭 조심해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 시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 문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 방종적인 그리스 로마 문화를 버리고, 여러분들이 또 어설프게 사후세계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고 자신이 만난 그리스도를 과감하게 담대하게 전하면서 그 고통과 고난 가운데서도 끝까지 신앙을 지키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전파하고 계신 것이 바로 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입니다. 이번 오늘부터 시작하면서 말씀 묵상 잘 하시고, 특별히 기쁜 내용도 있을 것이고요, 고통스러운 내용도 있을 것이고요, 한편으로는 말씀드린 대로 격려하시고 동시에 경고하시는 그러한 내용도 있을 것입니다. 그랬을 때 과연 내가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고, 둘째 여기서 어, 오늘 적용할 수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요 세 가지 점에 주안점을 두면서 데살로니가전서를 묵상하신다면 여러 가지 중대한 결정을 내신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우리 그리고 우리 교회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를 통해서 큰 은혜가 임하시.